네, 자, 어, 우리 이제 로열 네이비 이벤트가 오기 전에 예, 전초전 스토리를 한번 읽어보려고 합니다. 예, 영주의 원정입니다. 자, 일곱 개로 구성이 돼 있고, 네, 한번 읽어보죠. 자, 첫 번째, 점과 선을 이어서 로열 네이비 유격함대 지휘함 엔에이 해역 항로. 엘리자베스에게 연락을 받은 다음날 그랜빌이 이끄는 로열 네이비의 유격함대와 함께 스캐퍼플로 정박지로 향했다. 엔에이 해역의 대규모 작전, 컴파일러 주기 파괴 작전, 그리고 현재 진행 중인 엔에이 해역 정화 작전. 여러 세례를 겪으며 엔에이 해역과 서대양 전체는 점차 활기를 되찾고 있다. 많은 상선과 수송선이 호위 함대의 보호, 보호를 받으며 날, 날이 갈수록 더욱 안전해지는 항로를 분주히 오가고 있다. 컨테이너에 실린 물자가 전쟁의 불길로 고통받은 바다와 대지의 단비처럼 활력과 희망을 불어넣고 있다. 항해는 매우 순조롭다. 멤피스가 방에서 업무를 처리하는 동안 헬레나와 연락을 취해 앞으로의 일에 관해 이야기를 나누기로 했다. 빛이 사라지자 익숙한 밤하늘이 눈앞을 뒤덮었다. 오랜만에 연락을 다 줬네. 필요한 게 있을 때만 날 찾는 게 아니라면 더 반가울 텐데 말이야. 아, 어... 방금 건 다음에 언제 휴가라도 같이 가자는 의미에서 말한 거야. 그래, 시간 나면. 시간이야 만들면 되는 거고. 초장부터 헬레나한테 완전히 주도권을 빼앗겼다. 오늘은 꼭 물어봐야 하는 게 있으니까 정신 차려야 해. 바로 본론부터 꺼내자. 음, 바로 본론부터 꺼내자는 얼굴이네. 엘리자베스의 초대가 마음에 걸려서 그래? 간파당했다. 사실 나도 좀 걸리는 게 있어서 말이야. 메타 엘리자베스, 능력은 인정하지만 고래를 빼앗은 그 데빌이라는 녀석은 그렇게 호락호락한 상대가 아니야. 추격전이 그렇게 금방 끝날 줄은 몰랐어. 질질 끌다 서로 큰 피해만 볼 줄 알았거든? 이렇게 허무하게 끝나다니 뭐 좀 김이 샌달까? 미스디의 고래는 데빌에게도 꽤 중요한 존재였을 텐데. 맞아, 꽤 중요하지. 말이 나온 김에 데빌이 지금까지 무슨 짓을 해왔는지 정리해볼까? 갑자기 여기서 정리를 한다고? 리나운이랑 리펄스한테 들었겠지만 이전에 안티엑스와 잔불 사이에는 큰 충돌이 있었어. 그때 데빌과 하이로펀트는 같이 잔불의 거점 중 하나를 공격했지. 당시 하이로펀트와 데빌은 지금 같은 상태가 아니었어. 전장이 무너지기 직전에 타워의 탑이 갑자기 나타나서 공간을 뒤흔든 덕분에 잔불은 간신히 빠져나올 수 있었다고 했던가? 헬레나도 그때 잔불의 일원으로서 같이 싸웠어? 잔불에 헬레나가 있긴 했지만 그건 내가 아니야. 어, 그래? 응, 이야기가 샛길로 빠졌네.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자.
비스마르크가 말해줬겠지만 하이로펀트의 영향을 받은 마르코폴로가 신의 나라를 준비하고 있을 때쯤 데빌도 또, 또 다른 움직임을 보여줬어. 데빌은 개념 공격으로 메탈블러드 함대를 오염 확산 장치로 삼아 허밋의 주기가 있는 공간으로 침입하려고 했지. 그 시도는 비스마르크의 활약으로 저지됐지만 데빌이 메탈블러드의 주의를 끌고 전력을 묶어두면서 결과적으로는 마르코폴로의 계획을 도운 셈이 됐어. 데빌과 하이로펀트는 계속 협력 관계였고 하이로펀트가 활동 불능 상태일 때도 그 관계는 변하지 않았다는 건가? 그래, 마르코폴로가 거짓된 신 사건을 일으켰을 때에는 데빌은 하이로펀트의 강림을 위한 그릇을 지원 장비로 도왔어. 하마터면 통제 불가능한 상황에 빠질 뻔했지만 모두 예상한 범위 아니었어. 역시 대단해. 칭찬치고는 너무 성의가 없는 느낌인데. 어! 어떻게 알았지? 하이로펀트가 포위망을 뚫고 지휘관 쪽에 돌진했을 때도 거기에 맞설 대책을 준비해놨었다고. 실제로 그 공격을 무사히 넘겼고 말이야. 안 그래? 에? 그럼 그때 본 환각은 환각? 어, 하이로펀트랑 같이 어두운 공간으로 전송됐는데 거기서 안제 박사와 아오스타 박사의 환영을 봤어. 그 환영을 보고 하이로펀트는 공격을 멈췄어. 헬레나가 했다는 게 그거 아니야? 어, 그래서 그랬구나. 그래서 그 접촉 이후에 하이로펀트의 활성도가 다시 상승한 거였어. 활성도? 아, 아, 신경 쓸 거 없어. 아직 검증 중인 가설이거든. 그건 됐고 다음 이야기로 넘어가자. 은하수에서의 인양작전. 조급해진 컨스텔레이션이 탐색대를 이끌고 건드려선 안 될 걸 건드려서 위기에 빠졌지. 다행히 데빌이 스피어 바디를 이용해 도와준 덕분에 간신히 빠져나올 수 있었어. 궁금한 게 있어. 뭔데? 왜 은하수에 데빌이 있었던 거야? 그리고 은하수는 대체 어디랑 연결된 거야? 우선 두 번째 질문부터 답할게. 지휘관도 어렴풋이 눈치채고 있겠지만 은하수는 내가 이글 유니온을 유도해서 만든 거야. 물론 기술이 올바르게 발전하도록 연구자들이 잘못된 방향으로 빠지지 않도록 유도한 것뿐이지. 직접 고도의 기술을 제공한 건 아니야. 어찌 보면 나랑 실험장 베타의 합동 프로젝트 같은 거지. 그럼 은하수가 만든 그 무한에 가까운 공간은 탑의 리소스에서 일부를 분할해온 거야. 은하수는 거기에 자유롭게 접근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있어. 엄밀히 말하면 은하수에서의 실험은 전부 탑의 내부에서 이루어지는 셈이야. 하지만 그 공간은 은하수에 의해 완전히 통제되고 있어서 탑은 그 안의 프로젝트에는 직접 간섭할 수 없어. 물론 강제로 멈추거나 물리적으로 해킹하는 건 가능하지만 이제 데빌이 왜 은하수의 안에 있었는지 알겠지? 데빌은 그 안에 있었던 게 아니라 타워에 의해 탑에 갇혀 있었던 거야. 아비터인 타워가 탑에 가두고, 가둬두고 있었다고?
아마 타워가 어딘가에서 역위치 상태가 된 데빌을 발견해서 그게 마음에 안 들어서 포획해둔 거 아닐까? 역위치 상태가 된 아비터라. 음, 메타베스탈도 그렇게 말했는데 정확히 무슨 상태인 거야? 프로그램상의 에러 같은 거야? 아니면 침식? 데빌을 보면 여기 위치에 들어간 이후에는 극도로 공격적으로 변했고 피아도 식별도 피아도 식별하지 못하는 듯해, 어, 듯했어. 아니, 그런 행동은 어디까지나 표면적인 것이고 본질적인 부분은 아니야. 이 정보는 어... 말해도 별 문제 없겠지. 넘버를 가진 아비터가 각자 독립된 인격을 가지고 있다는 건 알고 있지? 어, 알고 있어. 하지만 무의식 중에 그 아비터들은 더 큰 기계의 부품처럼 여기고 있지 않아? 어, 듣고 보니 그런 것 같기도 하네. 지휘관뿐만이 아니라 안티엑스와 오랫동안 함께한 사람들도 그렇게 부품처럼 인식한 사람이 적진 않아. 하지만 실제로 아비터들은 완전, 완전한 인격을 가진 독립체야. 제로와 아비터의 관계는 여왕벌과 일벌 같은 구조가 아니야. 오히려 수평적 조직에 가까워. 아비터는 각자 독립된 실험 전력과 전용 공간을 가지고 있고 원칙적으로 서로 간의 상하관계가 존재하지 않아. 직접 보고하는 대상은 오로지 제로뿐이지. 물론 필요에 따라 또는 제소, 제로의 지시로 여러 아바, 아비터가 협력하는 일, 일도 있긴 하지만 그렇게 말하니까 시스템의 일부라기보다는 무슨 연구팀 같은 느낌인데. 정확해. 제로가 리더를 맡고 있는 아비터라는 이름의 연구조직 같은 거야. 평소에는 각자 선택한 테마로 실험을 진행하지만 때론 팀을 꾸려서 제로가 지정한 특별 프로젝트를 수행하기도 해. 실패할 수도 있고 경쟁이나 의견 대립도 허용이 돼. 때에 따라서는 일정한 틀 안에서의 충돌조차 인정되는 구조야. 하나의 연구 주제에 대해 각자의 의지에 따라 긍정이나 부정을 표할 수도 있지. 어떤 아비터가 자신 또는 다른 아비터가 제시한 증명형 과제에 반증형으로 도전하면 시스템 내에서 그 아비터는 역위치 상태로 분류돼. 그래서 역위치가 된 아비터는 적, 아군 할 거 없이 공격적인 행동을 보이게 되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됐어? 어, 한 개도 안 됐어. 와, 진짜 뭔 소린지 일도 모르겠어, 진짜로. 대박이야. 지금까지 아비터에 대해 가졌던 인식을 완전히 바꿔야 될 것 같아. 정말 한 개도 모르겠어. 새로운 정보를 알게 되면 그렇게 되는 법이야. 힘내, 지휘관. 자, 이제 다시 데빌 이야기로 돌아가 볼까? 그리고 얼마간 시간이 흐른 뒤 지휘관은 메타 엘리자베스랑 사냥에 나섰지. 잠깐, 그 이야기를 하기 전에 우선 메타 쪽 파마티 메르쿠리아에 대해 궁금한 게 있어. 파마티 메르쿠리아와 하이로펀트의 관계, 그리고 현재 상태가 궁금한 거지? 남극대륙에 침입한 파마티 메르쿠리아가 낙원을 구축할 때 사용한 능력은 본질적으로 신의 나라와 같은 체계를 가지고 있어.
마르코 폴로와 마찬가지로 하이로펀트의 영향을 받아 탈출 계획에 협력했지. 다만 행동이 좀 거칠었던 탓에 마르코 폴로보다 뭐, 훨씬 먼저 실패했어. 남극 사건 이후 파마티 메르쿠리아는 한동안 대양의 어느 열대섬에 숨어 있었어. 그러다 아카기가 전 세계에 환영을 만들어내며 대양을 혼란에 빠뜨렸을 때 그 혼란을 틈타 다시 남극해로 침입하려고 했지만 내가 눈치챘지. <laughs> 운이 안 좋았네. 그래, 그렇게 됐어. 그러니까 파마티 메르쿠리아에 대해서는 이제 걱정할 필요 없어. 자, 이제 마르티리움 이야기로 돌아갈게. 하이로펀트가 환영을 통해 지휘관에게 보여준 기억으로 판단하면 하타카제 메타죠. 예, 하타카제도 하이로펀트의 영향, 영향으로 해방에 협력했던 인물이라고 할 수 있겠네. 마르티리움의 통제권을 둘러싼 다툼에서 데빌이 직접적으로 지원에 나섰던 데에는 다 이유가 있었던 거지. 정리하자면 데빌은 여전히 하이로펀트와 협력관계에 있고 지금까지 직접적으로든 간접적으로든 여러 사건 속에서 암약해왔다는 거야. 이 모든 걸 하나로 연결하면 데빌이랑 하이로펀트의 탈출 계획의 전모도 대략적으로나마 알 것 같지 않아? 조금만 더 설명해줘봐. 고차원에 갇힌 하이로펀트의 탈출 계획, 그 첫 단계는 신의 나라의 의식으로 저차원의 자신의 투영체를 구축하는 거야. 그리고 신의 나라에서만 적용되는 특수한 공간 법칙에 따라 자신의 본질 대부분을 그 투영체에 흘려보내는 거지. 그런 다음 고래에 탑재된 일종의 개념 분할 능력으로 그 투영체와 고차원에 있는 본체와의 연결을 끊어. 마지막으로는 신의 나라가 가진 또 다른 특성, 개념의 구현 및 고정화로 본질의 대부분이 담긴 그 투영체의 개념을 하이로펀트로 확정시키는 거야. 본체에서 일부를 분리해 그 분리된 일부를 새로운 본체로 삼다니, 뭐 잘린 도마뱀 꼬리에서 새로운 도마뱀이 태어나는 것 같은 느낌이야. 그래서 고래의 존재는 데빌에게나, 아, 데빌에게 그렇게나 중요했던 거지. 하지만 지난번 지휘관이랑 이야기를 나눈 하이로펀트의 상태를 보면 데빌 쪽도 목적을 달성하지는 못한 모양이야. 그래서 더더욱 그렇게 고래를 쉽게 포기할 리가 없는데, 아니 어쩌면 고래가 필요하지 않은 완전히 새로운 방법을 찾아냈던가? 어, 하지만 그러려면 기존 계획보다 훨씬 뛰어난 방법이어야 돼. 그렇지 않으면 지금까지 쏟아부은 막대한 리소스를 스스로 포기할 리가 없으니까. 어쩌면 그 방법은 지휘관이랑 관련이 있을지도 몰라. 나? 내키진 않지만 또 다른 이름을 거론해야겠네. 아비터 매지션 일. 매지션은 지휘관을 이용해서 데빌과 하이로펀트와 어떤 협력 관계를 맺은 것 같아. 그래서 여러 번 내 관측을 교란한 거겠지. 며칠 전에도 하이로펀트와 함께 날 방해했고 말이야.
방해했다고? 어, 탑의 출력을 모두 가동해서 응전하는 동안 하이로펀트는 그 틈을 타서 지휘관을 납치했어. 치밀하게 계획한 듯한 협력 자- 작업이었지. 그러고 보니 마르코 폴로를 데려다준, 데려다준 다음에 이상한 꿈을 꿨어. 정신을 차리니까 매지션의 교실에 있더라고. 근데 정작 매지션은 거기 없더라. 대신 거기 있던 건 보넘 리차드였어. 지, 지금 뭐라고? 어, 교실에서 보넘 리차드를 봤어. 짧은 순간이었지만은 확실히 기억해. 게다가 교실 안에 있던 리차드는 무척 정상적으로 보였어. 잠깐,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내가 지난번에 말했지. 카멜로에서 귀환 불능 문제가 발생한 건 안티엑스가 실험장 베타를 이동시켰기 때문이라고. 그리고 그걸 실행한 아비터는 엠프레스, 러버스, 매지션 이렇게 셋이야. 그 이유도 보넘 리차드와 관련이 있어. 당시 보넘 리차드는 지휘관 쪽 세계에 매우 가까워져 있었고 실험장 베타는 붕괴 직전 상태였어. 뭐, 뭐라고? 그래서 나도 비상대처 계획을 실행하려고 했는데 그 전에 안티엑스가 그 위기를 해결했어. 그 세 아비터는 분명 보넘 리차드와 접촉했을 거야. 그런 다음에 보넘 리차드가 매지션의 교실에 나타나다니. 이러면 스펙터문 사건이랑 똑같... 아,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스펙터문? 이번으로 두 번째 듣는 말이야. 첫 번째는 언제 들었는데? <laughs> 난 스펙터문이라는 걸 처음 들어보는데 뭔 소리 하는 거야? <laughs> 대체 무슨 사건이었길래? 아비터 프로젝트는 당시까지 막대한 유산이 투입되었음에도 별다른 평가를 받지 못했지. 하지만 스펙터문 사건 이후부터 대규모 리소스가 신속하게 투입됐어. 그리고 믿기지 않을 정도로 빠르게 매지션의 에이아이 인격과 그녀에게 대응되는 특수장치가 개발됐어. 지금 말할 수 있는 건 여기까지야. 매지션의 행동 원리가 뭔진 아직도 잘 모르겠어. 아마 다른 아비터들처럼 머리에 나사가 몇 개 빠진 거겠지. 아무튼 위험하니까 조심해. 특히 그 교실에면, 어, 교실에는 가능하면 다시 가까이는 가지마. 나도 그러고 싶지만 매번 갑자기 끌려가니까 뭐 어쩔 수가. 어, 그렇지. 알았어. 내가 다른 방법을 마련해 볼게. 그렇게 걱정할 필요 있어? 매지션이랑 여러 번 접촉했었는데 이렇게 무사하잖아. 아, 그럴지도 몰라. 내가 너무 예민한 것뿐이면 좋겠는데. 아니, 잠깐. 아니, 아니야. 미안. 헬레나, 여기 역시 마음에 걸리는 게 하나 있어. 만약 매지션이 처음부터 하이로펀트와 접촉하고 있었다면 지금까지의 흐름이 상당히 이상해져. 어? 무슨 말이야? 헤빌이 여기 위치에 있어서 다른 아비터들에게 도움을 요청하지 않았다는 건 알겠어. 그런데 매지션은 왜? 여기 위치도 아니잖아. 매지션은 다른 아비터나 제로에게 지원을 요청할 수도 있었을 건데. 안티엑스의 힘을 이용하면 하이로펀트를 구출하는 게 그렇게 어렵지도 않았을 거고.
그런데 매지션은 굳이 큰 소동을 벌여서 헬레나의 주의를 끌어서 하이로펀트에게 계획을 실행할 기회를 마련해줬어. 좀 이상하지 않아? 누가 봐도 하이로펀트는 위험한 상태에 빠졌는데 어떤 아비터도 관심조차 보이지 않았어. 대체 왜 전력을 다해서 구하려고 하지 않은 거야? 음... 아니, 애초에 왜 전력을 다해 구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아까 말했잖아. 아비터 시스템 내의 아비터들은 서로 독립적이고 대등한 존재라고. 그러니 서로 협력할 의무는 없어. 협력은 상대 쪽에서 요청하거나 제로가 명령을 내릴 때만 성립하는 거야. 하이로펀트는 자신이 누구에게도 도움을 청하지 않았고 제로도 명령을 내리지 않았다면 다른 아비터의 도움이 없었던 건 당연한 거야. 어, 그래? 생명이 위태로운 상황인데도 그렇게 융통성 없게 구는 거야? 나도 안티엑스는 정말 융통성 없고 인간미가 없다고 하고 싶은데 이건 그렇게 단순한 이야기가 아니야. 아비터는 안티엑스 시스템의 일부로서 다양한 실험을 수행한다고 했지. 그 실험 중에는 굉장히 극단적인 것도 있어. 어쩌면 지금 하이로펀트의 상태, 이 상황 자체가 그녀의 실험 중 일부일 가능성도 있잖아? 갇힌 것도 계속 탈출을 시도하는 것도 말이야. 확실히 매지션은 도와주지도 않았고 제로도 구출 명령을 내리지 않았어. 아니, 그것보다 하이로펀트는 왜 좀 더 일찍 데빌이나 다른 아비터에게 연락을 취하지 않았을까? 글쎄, 헬레나는 알겠어? 뭐 어느 정도는 지휘관도 숙제라고 생각하고 스스로 한번 고민해봐. 숙제라니, 네가 언제부터 내 선생님이 된 거야? 이왕이면은 그냥 선생님보다는 교감 선생님이 좋겠는데. 아무튼 오늘은 이야기를 너무 한, 많이 한 것 같은데 이야기 이만 끊을게. 헬레나는 내 대답을 기다리지도 않고 일방적으로 통신을 종료했다. 응? 뭔가 중요한 이야기를 대충 넘긴 것 같은데. 처음엔 뭘 물어보려고 했더라. 그렇지. 메타 엘리자베스가 어떻게 그렇게 손쉽게 고래를 확보한 건지 궁금했어. 헬레나도 처음엔 수상쩍게 여겼지. 고래는 데빌에게 굉장히 중요한 존재였으니까. 그런데 그 이후에 이어진 말로 보면 헬레나는 데빌이 고래를 더 이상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다는 걸 이미 아는 듯한 눈치였어. 그런데 엘리자베스의 초대가 왜 마음에 걸린다는 거지? 앞뒤가 안 맞잖아. 야, 이거 하나 읽는데 십칠 분 걸렸어, 씨. 자, 미스디의 변화. 로열 네이비, 스캐퍼플로 정박지, 아발론의 문, 영빈관. 헬레나가 대답하고 싶지 않다면 캐물어도 소용이 없겠지. 의문을 품은 채 찬란한 아발론의 문으로 들어섰다.
아발론의 문을, 어, 아발론의 문에 온 걸 환영해. 하인. 하인, 오랜만이야. 이렇게 빨리 호출에 응하다니 아주 기특한걸. 얼마 전까지만 해도 없었던 호화로운 영빈관에서 두 여왕을 알현했다. 가벼운 담소를 나눈 후 카멜로 장비의 고장 원인과 본엄 리처드에 대해 이야기했다. 뭐라고? 그렇게 가까이까지 왔었다고? 안 그래도 계속 걱정되긴 했어. 그나저나 설마 안티엑스에게 도움을 받을 줄이야. 정말 뭐라 말하기 어려운 느낌인데. 간발의 차로 최악의 상황은 모면했지만 안티엑스는 여전히 이 실험장을 주시하고 있어. 지금 준비 중인 계획도 한 단계 더 끌어올려야 돼. 맞아. 준비 중인 계획이라. 분명 아발론의 문을 확장하고 강화하는 거였지? 그것뿐만이 아니야. 앞으로 무슨 일이 생길지도 모르니 은밀하게 이것저것 진행 중이야. 아발론의 문의 장비 업데이트도 그런 준비를 더 원활하게 하기 위한 거고. 뭔가 여왕 폐하의 계획답게 스케일이 커지는 느낌인데? 흐흐, 당연하지. 자세한 건 나중에 알려줄 테니까 기대해. 하인을 여기 부른 이유는 그 고래 때문이야. 겨우 손에 넣었으니 철저히 조사해봐야 하잖아? 말이 나와서 말인데 미스디는? 꽤나 고래에 집착했던 것 같은데. 어... 저기 미스디 말이야. 그 아이는 지금 고민 중이야. 그래서 안전 확보를 위해 행동에 제한을 두고 있어. 무슨 말인지 곧 알게 될 거야. 새로 설치한 모노레일을 타고 두 여왕은 아발론의 문 내부로 이동했다. 광활한 숲과 산맥을 지나 도착한 곳은 마치 수은으로 채워진 듯한 인, 은빛 인공호수였다. 고래는 인공호수 상공에 조용히 떠 있었고 그 거대한 몸체 곳곳에는 수많은 기계팔이 뻗어 있었다. 도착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미스디가 모습을 드러냈다. 조수다, 조수! 드디어 날 만나러 왔구나! 꼭 안아줘, 빨리빨리! 어, 뭐하는 짓이지? 야, 비켜! 시끄러워 죽겠네. 저리 가! 어, 싫어. 어휴, 정말. 조수, 잠깐만 기다려봐. 얘부터 어떻게 좀 해야겠어. 응? 응? 이제 알겠지? 이래서 미스디가 마음대로 움직이지 못하는 거야. 저거 데스 섀도우 맞지? 어, 마르티리움에서 싸운 그 데스 섀도우야. 퀸즈라이트 안까지 침입해왔었지. 미스디한테 들러붙은 거야? 그렇다기보단 그냥 보호자 겸 하인 같은 느낌이랄까? 미스디가 고래 시스템을 복구하려고 할 때 갑자기 나타났어. 말을 걸어도 반응이 없고 접촉하려고 해도 피하기만 해. 미스디 곁에 들러붙어서 고래 근처에서 멀리 벗어나려고 하지 않아.
데스 섀도우, 아니 프로토콜 워페어 사이즈. 미스디의 불완전성, 그리고 고래가 남, 고래가 가진 개념 분리 구현 능력. 역시 데스 섀도우와 미스디는 원래 하나고 통합되면은 아비터 데스 십삼이 되는 건가? 기억해둬. 그녀들은 개체로 구현되기 전까지는 수많은 정보 조각으로 이루어진 집합체에 불과해. 그리고 그 집합체에 유사하게 분리구현을 재현하는 것, 그게 바로 내가 데스에게 부여한 힘이지. 고차원적 이질의 결정체를 상대할 때에는 프로토콜 워페어 시리즈의 전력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문과 스타는 그 시리즈의 전력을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어 적의 발을 묶어두는 데는 최고로 적합하다고 할 수 있죠. 프로토콜 워페어 시리즈가 아비터의 기반? 가장 처음에 프로토콜 워페어가 있었고 그걸 개량한 게 아비터라는 건가? 아니, 아직 단언하기 일러. 하이로펀트나 매지션을 생각하면 프로토콜 워페어와 아비터는 동시에 진행한 두 가지 프로젝트고 그 개체도 병렬 관계였던가? 정보가 너무 부족한데. 그나저나 고래안은 언제 조사할 거야? 내일 조사할 거야. 이미 안전한 선창을 확보해뒀어. 오늘은 마지막 점검을 실시할 거야. 안전한 선창? 역시 고래가 안을 탐사하는 건 위험한 건가? 아직 몰라. 그래도 한동안 제어불능 상태로 날뛰었고 심지어 데빌한테 조종당한 적도 있으니 어떤 마경이 기다리고 있을지 몰라. 신중하게 임해야 돼. 그래, 신중해서 나쁠 건 없지. 좋아, 내일은 잘 부탁해. 지금은 조수 여기야! 조수 이쪽으로 와 빨리! 미스디랑 잠깐 이야기하고 와도 돼? 상관없어. 데스 섀도우는 그냥 말을 못하는 보디가드라고 생각해. 애프터눈 티를 준비해뒀으니까 따라와. 야, 이거 어 이거 여기서 끊어야겠는데? 이거 씨 너무 길다. 이거 왜 이렇게 길어? 아이씨, 이거 두 개 읽었는데 이십 분이 넘네 그냥. 이거 여기서 끌 여기서 끊고 다시 해야겠는데? <laughs> 이거 여기서 끊고 일단 그 뒤는 이어서 읽어보죠. 이거 뒤에도 만약에 길면 이것도 끊어야 돼. 아이씨, 뭐 이렇게 길어? 아, 무슨 전초전 스토리를 이렇게 길게 만들었냐? 아니, 애초에 이거 첫 번째 스토리, 이 첫 번째를 약간 그러니까 이벤트 정리하는 그런 느낌이라 아, 엄청 길었어 이것도. 네, 일단 전초전을 끊어 읽는 것도 처음이네. 씨. <laughs> 예, 다음 영상에서 예, 계속 이어가 보죠.